너무나 힘든 시간들을 겪고 계십니다. 구호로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지금은 하면 이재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천안갑 이재만입니다. 천안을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부모님들은 보릿고개라고 하는 가난의 시대에 나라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나라를 원망하기에 앞서 교육시키는 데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우리 자식들은 부모님들의 그 희생에 보답하기 위해서 학교에 대한민국 신화를 선택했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참기 힘든 치욕의 시간 아니었습니까?
왜?
내란의 연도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아니 그냥 거기 계셔 빨리.
윤석열 정권 친일 정권 아니었습니까?
나오죠.
후보를 내신 게 아닙니다.
이재명 대통령.
바로 그들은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바로 그런 후보, 이재명 후보. 감사합니다.
예.
천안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문진석 위원장입니다. 확실하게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감옥에 가 있어야 할 윤석열이 도리방송으로 다니고 영화으로 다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하는 법치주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제가 국회의원 4년 동안 공약 이행률 78% 달성했는데 그래도 시민들이 저한테 잘했다고 얘기하는 시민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91%면 엄청난 거 아닙니까? 약속을 잘 지키는 것을 넘어서 훌륭한 정치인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을 우리 대한민국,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의 지도자로 한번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문진석!
자, 인사를 다시 한번
맞죠? 말 죽었나?
이재명 대통령 한번 해주세요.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 이재명!
이제는 진짜 대한민국!
아, 좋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위에는 선명하게 보이는데. 야, 보고마! <laughs> 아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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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고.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십시오. 배터리도 별로 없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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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laughs> 이재명 하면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를 열심히 하셔갖고. 형님.